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언박싱 날이에요. 제가 이런 언박싱 이제는 영상 하나로 만들지는 않는데 오늘 언박싱은 정말 좀 특별하고요. 저도 기대가 큽니다. 바로 LG 윙인데요. <laughs> 저도 영상에서만 봤기 때문에 실제 모습이 어떨지 많이 기대를 하고 있고요. 궁금합니다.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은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은 아니에요. LG전자로부터 리뷰를 위해 특별히 패키지를 전달받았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과는 다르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품은 LG전자로부터 무상 제공받았지만 그렇지만 정말 솔직한 리뷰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Swivel mode라고 적혀 있어요. 옆으로 돌리는 그 <laughs> 화면을 swivel mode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내부에 휴대폰 케이스까지 들어있습니다. 오! 심지어 필름도 들어있네요. 이거는 진짜 thank you thank you. 아, 이게 넣어줄 수밖에 없구나. 세컨 필름을 위한 필름이 하나 더 있습니다. 12W 무선 충전 되고요. 그리고 25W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해요. 이어폰 하나, 크기가 다른 ear tip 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언뜻 봐서는 그냥 일반 휴대폰 같아요. 한번 전원을 켜볼... 어머, 대박. 대박. 여러분, <laughs> 대박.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 어머, 언박싱이 재밌네요, 오늘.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언박싱 하면서 조금 놀랐던 게 이 swivel 액정이 좀 두꺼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봤을 때도 그냥 휴대폰 두 개 겹쳐놓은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고 되게 무거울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얇아요, 여러분. 얇아서 좀 놀랍습니다. 260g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무게도 막 되게 무겁다 이런 느낌 안 듭니다. 오, 첫인상은 아주 좋아요. 아, 이거 딱 그 각인데요. 딱 뭔가 심심할 때 모나미 펜 딱깍딱깍 딱깍딱깍 많이 하잖아요. <laughs> 이거 그 각입니다. 이거 딱깍딱깍 하는 것처럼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하게 될 것 같아요. 색상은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오로라 그레이인데 유광이에요. 여기 옆부분이 엣지 디스플레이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볼륨 조절 버튼이 오른쪽에 있고요. 그 밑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765G가 들어갔어요. 램은 8기가고요. 저장 공간은 128기가입니다. 배터리는 4000mAh인데 이 배터리에 대한 부분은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아무래도 화면이 하나 더 있다 보니까 배터리 소모가 빠르진 않은지 그걸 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메인 스크린은 6.8인치고요. 20.5대 9 비율을 하고 있어요. full HD 플러스입니다. 서브 스크린의 경우는 3.9인치고요. 1.5 대 1 비율이에요. 사운드가 스피커가 하나가 있습니다. 모노 사운드고요. LG 휴대폰에서 늘 있어서 반가웠던 3.5mm 이어폰 잭은 빠져 있어요. 이 부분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FM 라디오 들어가 있고요. LG페이를 지원합니다. 이제 진짜로 이 서브 스크린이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 어떻게 볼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Swivel Home이라고 나와요. 세컨 스크린 앱에서 뭘 넣으면 좋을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거는 이미 선택이 되어 있고요. 제가 인스타그램을 딱 켜봤는데 이거는 완벽하게 세컨 스크린 앱에서 활용할 수 없다라는 걸 표시해주고 있어요. 세컨 스크린 앱이 적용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새로운 폼 팩터니까 이걸 지원하는 그런 앱들도 차츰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쪽으로만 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만 돌릴 수가 있습니다. 6.8인치 메인 스크린으로는 영상을 보면서 그 밑에는 다른 작업을 할 수가 있네요. 여기서 영상을 틀고 아래에서 위로 swipe를 하면 또 다른 액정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통화도 그냥 할 수 있고 메시지, 인터넷 같은 거 할 수 있고요. 한 손으로도 돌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어휴, 이거 왼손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어렵겠네요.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오른손에 조금 더 특화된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맛이 있는데요, 맛이? 사진을 한번 볼게요. 오, 팝업 카메라입니다. 이거 영상에서 보긴 했었는데 놀랍네요, 또. 그리고 전면 카메라를 딱 누르니까 아래에서 위로 딱 나와요, 팝업 카메라. 그리고 제가 후면 카메라로 딱 넘기면 또 이 팝업 카메라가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촬영을 하다가 좀 떨어뜨린 것 같이 하면 자동으로 들어가요. 후면의 카메라는 3개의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3개의 카메라 중에 하나가 짐벌 모션 카메라예요. 1200만 화소고요. f2.2입니다. 어머, 어머. 오! 오! 너무 신기해. 좌로 움직이잖아요. 저는 가만히 있는데 화면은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화면이 흔들릴 확률도 더 많이 줄어드는 거죠. 보통 촬영하다가 제 손이 떨리거나 그리고 팔이 흔들려서 그래서 화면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저는 가만히 있고 이렇게 화면만 움직여줍니다. 이게 딱 그 휴대폰 짐벌을 사용했을 때 그 느낌이거든요. 그 느낌을 좀 낼 수가 있네요. 위아래도 오, 대박 대박. 오, 너무 신기하고, 이거 정말 그 느낌 납니다, 여러분. 있어요. 그 느낌 있어요. <laughs> 휴대폰 짐벌의 느낌이 있습니다. 짐벌 모드 옆으로 이렇게 듀얼 레코딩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팝업 카메라가 딱 나와요. 아래에서 위로. 여러분, 지금은 듀얼 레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 저, 후면 화면. <laughs> 제가 이 부분은 야외에 나가서 저도 한번 빨리 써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리뷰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랩스 기능, 슬로우 모션 기능이 있는데 swivel 모드를 두고 카메라를 촬영을 하면 할 수 있는 기능이 그냥 메인 화면으로 했을 때보다는 조금 줄어들긴 하네요. 손에 쥐면 윗부분이 묵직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양하게 전환시킬 수가 있어요. 아래를 잡고 O 형태로 <laughs> 활용할 수 있고 어 형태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우 형태로도 화면이 전환이 돼서 이런 형태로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따라서 휴대폰의 위치 그리고 방향을 좀 바꾸면 될 것 같은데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고 사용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 내비게이션 바 놓고 급하게 통화가 오면 이렇게 통화 버튼을 눌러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게임 같은 거 할 때 게임을 해보니까 아스팔트 게임을 하면서 위에는 길이 보이더라고요. 지도가 보여요. 휴대폰으로 아스팔트 게임을 하면 지도 보기가 좀 어려웠거든요. 지도가 있으니까 게임하기는 훨씬 수월하더라고요. 시원했습니다. 여기 보면 화면 지문 인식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에는 지문 인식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만 지문 인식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 화면에 지문 인식을 하면 열리죠. 여기서는 지문 인식이 되지 않습니다. 사운드를 변경하려면 옆으로 이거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 물 5리터, 다른 한쪽에는 팩을 넣고요.
이게 옆으로 하는 게 불편하니까 여기서 설정할 수 있게 했네요. 밝기 조절 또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세컨 스크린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그립 락을 해두면 아예 이렇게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잘못 만질까봐 그런 불편함을 위해서 그립 락을 둔 것 같은데요. 그립 락을 종료 딱 누르면 다시 켜지고요. 위에서 아래로 내렸을 때 이렇게 사운드도 조절할 수 있고요. 화면도 이런 식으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패드. Oh my god. <laughs> 이게 되는데요? 좋다. 이 마우스가 생겼어요, 여러분. 터치패드로 <gasps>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넘길 수 있고요. 오, 이렇게 확대되네. 확대, 어머 어머. 확대, <laughs> 너무 이런 걸 확대했네. 오늘은 LG 윙 언박싱을 해봤어요. 그리고 간단한 제 소감을 좀 전해드렸는데요. 맨 처음에 LG 윙이 딱 공개가 되었을 때 아, 저게 정말 활용도가 높을까, 정말 상품성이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이 조금 있었는데 오늘 딱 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더 괜찮았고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어머, 대박. 어머, 어머, 어머. 오, 너무 신기해. 오, 대박, 대박. Oh my god.
좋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활용을 해봤을 때 어떤 느낌일지도 정말 궁금하고요. 카메라에 담긴 짐벌 기능, 그리고 듀얼 레코딩 기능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활용해보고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LG 윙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다음 리뷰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laughs>